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지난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로 전해드리는 닌텐도 스위치 할인 소식입니다. 이번 할인은 한국과 일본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할인으로 다양한 장르의 인기 인디게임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그 수많은 할인 게임들 중 딱 베스트 텐을 꼽아 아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기타 추천작들까지 빠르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두 번째로 전해드리는 닌텐도 스위치 e숍 할인에선 과연 어떤 게임들이 대박 핫딜로 판매 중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대작 인디게임 하면 꼭 빼놓을 수 없는 진짜 갓게임이자 곧 시리즈의 최신작이 출시될 할로우 나이트가 꽤나 오랜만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할로우 나이트는 특유의 어둡고 잔잔한 분위기와 부드러운 애니메이션 효과, 그리고 아기자기한 모습과는 다르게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하면서도 적절한 난이도 밸런스와 또 수준급의 액션성으로 메타 점수 팔십칠 점, 유저 평점 팔 점 구 점을 기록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대호평을 받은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주인공 할로우 나이트가 되어 지하 속에 존재하는 거대한 고대 도시를 탐험하며 그 땅이 왜 멸망하였는지에 대한 수수께끼를 파헤치는 것을 주 목표로 하게 됩니다. 이때 빠른 스피드와 이 단 점프, 그리고 패링을 해야만 클리어할 수 있는 수준 높은 전투와 개성 넘치는 보스들까지 다양한 콘텐츠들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본 게임은 특이하게도 하나의 큰 스토리라인을 따라가는 여타 다른 게임들과는 달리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얻게 되는 단편적인 정보들을 하나로 묶어 게임의 스토리를 플레이어 스스로 추론하게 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게임의 엔딩 또한 플레이어의 진척도에 따라 총 네 개로 나뉘는 멀티 엔딩을 보여주고 있어 다회차 게임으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본작의 속편을 그리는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이 금년 출시될 예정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해당 게임이 출시되기 전 본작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스팀 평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을 받으며 상당한 호평을 받고 있는 국산 인디게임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로그라이크 요소를 가미한 투디 플랫포머 액션 게임으로 인간들의 기습 침략으로 인해 초토화된 마왕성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플레이어는 기습 침략 속에서도 간신히 살아남은 꼬마 스켈레톤이 되어 마왕과 마족 친구들을 구출하기 위한 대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는 다른 스켈레톤의 머리를 착용하면 고유 능력이 변화하는 특별한 능력을 활용하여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각 머리들마다 개성 넘치는 컨셉은 물론 모두 각기 다른 스킬들과 고유 스탯을 가지고 있어 매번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 작품입니다.
죽음에 관한 이야기로 마치 친구와도 같은 영혼들을 사후세계로 안내하는 게임 스피릿 페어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스피릿 페어러는 한 명의 영혼지기가 되어 게임 속 등장하는 영혼들이 부디 편히 성불할 수 있도록 그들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세계 여행을 떠나는 작품인데요. 이러한 과정 속에서 플레이어는 세계를 여행할 배를 만들고 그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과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주는 등 다양한 활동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목적지를 향해 한가로이 항해를 할 때면 배 안에 마련되어 있는 작은 밭에서 농사를 짓거나 배 한켠에서 여유로운 낚시를 즐기고 또 이렇게 획득한 식재료들로 그들을 위한 따뜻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개발기간 칠 년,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피씨에서 얼리 액세스를 진행하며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과 메타 점수 팔십육 점을 달성한 액션 알피지 작품 크로스코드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크로스월드라고 불리는 가상현실 게임 속에서 기억을 잃은 채 게임에 로그인한 주인공 레아가 되어 게임 속을 탐험함과 동시에 자신의 기억을 되찾아가는 것을 주요 스토리로 그리고 있는데요. 고전 명작 게임들의 향수를 자극하는 화려한 도트 그래픽과 타격감 넘치고 수준 높은 전투 등으로 상당한 호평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사실 액션 알피지임에도 불구하고 전투보단 퍼즐 요소가 훨씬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게임 중간중간 배치된 퍼즐들이 수준급의 전투만큼이나 매력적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의 플레이 타임으론 플레이에 따라 서른 시간부터 팔십 시간까지 다양하고 서른 가지 이상의 보스전, 그리고 백이십 가지 타입의 적들과 구십여 가지의 전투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치 웹툰 속의 주인공이 된 것만 같은 게임 속에서 직접 경험하고 선택하며 주인공의 삶을 잠시나마 체험해볼 수 있는 게임 플로렌스가 육십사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어느 날 우연히 마주한 아름다운 첼로 연주를 하는 한 남성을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되는 여주인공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되는 게임인데요. 단순 연애 시뮬레이션의 방식이 아닌 한 커플의 처음과 끝을 경험할 수 있는 스토리 위주의 게임인 것이 특징입니다. 출시 직후 스팀에선 압도적으로 긍정적을, 메타스코어에선 무려 구십 점을 획득하는 등 상당한 호평을 받은 작품으로 잔잔한 감성의 스토리 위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게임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세요.
そろそろ出発しますよ。はーい。
상당히 독특한 게임성과 비주얼, 그리고 굉장히 중독성 넘치는 오에스티 등으로 많은 게이머들을 단번에 사로잡았던 괴혼 시리즈의 첫 작품 괴혼 굴려라 왕자님의 리마스터작인 괴혼 굴려라 돌아온 왕자님이 칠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대코스모의 King of King인 주인공의 아버지 아바마마가 저지른 큰 실수를 해결하기 위해 그의 아들이자 주인공인 왕자가 지구로 내려가 다시금 별과 별자리 그리고 달을 만들 수 있는 물건들을 모으게 되는 게임인데요. 이때 플레이어는 아주 작고 매우 강력한 접착력을 가진 한 덩어리를 굴리게 되고 굉장히 작은 물건부터 시작해 나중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주 큰 물건들을 접착시키면서 덩어리의 크기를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주 단순하면서도 매 스테이지마다 할당되어 있는 시간 제한 덕에 꽤나 긴박하고 스릴 있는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 추가로 현재 본 게임은 한국 닌텐도 e숍에서 구매해야만 한국어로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Come follow me.
어마무시한 이펙트들과 함께 테트리스를 즐기는 게임 테트리스 이펙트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기본적으로 테트리스의 공식적인 룰을 따르고 있지만 본 게임만의 고유한 시스템을 더해 다른 테트리스와는 조금 차별화된 모습을 보이는 게임인데요. 대표적으로 존이라는 시스템이 등장하며 이 시스템은 플레이어가 블록을 제거할 때마다 얻게 되는 점수를 이용해 발동되는 일종의 스킬과 같은 시스템으로 본 시스템을 발동하면 하늘에서 블록이 내려오지 않게 됨과 동시에 제거한 블록은 그대로 스테이지에 남게 되며 최종적으로 스킬이 해제될 때 모든 점수가 한꺼번에 계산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본 게임에선 이 시스템을 이용하여 보다 높은 점수를 획득하거나 상대방과의 대전 모드에선 더욱 효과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는 등 다방면에서 매우 중요하게 작용되는 핵심 시스템이랍니다. 게임은 단순 혼자서만 즐기는 것 외에도 일 대일로 즐기는 온라인 멀티를 통해 대전 모드와 랭크 모드를 즐기거나 셋이 한 팀이 되어 강력한 에이아이를 무찌르는 모드까지 다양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레고로 표현된 마블 코믹스를 만날 수 있는 작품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투가 지난번 할인과 같이 꽤나 저렴한 팔십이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보이는 것처럼 레고로 표현된 마블 코믹스 게임으로 통상 우리에게 친숙한 엠씨유와는 별개인 독자적인 세계관을 그립니다. 하여 이번 작에선 게임 속 시공을 정복하려는 악당 캉을 저지하기 위해 시공을 초월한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 캉은 현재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새로운 phase 멀티버스 사가에서의 최종 빌런으로 기존 인피니티 사가에서의 타노스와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엠씨유에서 멀티버스 사가가 진행 중인 만큼 마블 팬이시라면 이번 작품 주목해주시길 바라고요. 특히나 본 게임은 오픈 월드의 장르도 포함하고 있어 자신이 좋아하는 히어로를 선택해 자유롭게 필드를 탐험하는 것 또한 가능한 것이 특징이랍니다. 지티에이의 완전 쓰리디화를 알린 지티에이 쓰리가 바이스시티와 산안드레스를 포함한 지티에이 트릴로지 데피니티브 에디션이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진행합니다. 본 트릴로지는 앞선 세 개의 타이틀을 하나로 묶고 모두 한국어를 지원하며 출시되는데요. 리마스터되어 출시되는 이번 트릴로지는 가장 최신작인 지티에이 파이브의 최신 조작법을 도입하여 구작으로의 진입장벽을 낮추었고, 타겟팅 및 목표 조준 개선을 포함한 전반적인 비주얼들의 상향과 함께 다양한 사항들을 개선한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스위치 버전의 경우 자이로 조준과 터치스크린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추가로 조명 시스템과 그림자, 날씨, 반사, 업그레이드된 이동수단과 캐릭터, 그리고 고화질 텍스처와 렌더링 등을 통해 다양한 환경 요소 또한 업그레이드된 것이 특징입니다. 다만 최적화의 경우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요소이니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극악 난이도를 자랑하는 로그라이크 플랫포머 게임 스펠렁키 투가 지난번 할인보다 더욱 저렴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천구백팔십삼 년 출시된 스페랑카를 패러디한 횡스크롤 어드벤처이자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다채로운 모습을 한 지하동굴에서 각양각색의 보물들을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이때 게임은 로그라이크라는 특성에 따라 매 플레이마다 랜덤으로 생성되는 지하동굴을 탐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다양한 오브젝트들이 등장하여 플레이어를 공격하니 아주 악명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것이 특징이랍니다. 게임은 멀티플레이를 지원하여 최대 네 명이 함께 즐기는 것 또한 가능한데요. 극악 난이도의 액션 플랫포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세요. 추가로 스펠렁키 일 편 역시 할인 판매를 진행 중이니 이 점 참고하세요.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두 번째로 전해드리는 닌텐도 스위치 e숍 할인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소개드린 리스트 중에 마음에 드는 타이틀은 있으셨나요? 저는 이 중에서 한 번만 더 추천하자면 역시나 할로우 나이트를 추천드려봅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다르게 굉장히 깊이 있는 스토리, 그리고 손에 꼽을 정도의 초적화는 물론 감성적인 오에스티와 다회차 플레이 요소까지 어디 하나 빠질 것 없는 진짜 갓게임이니까요. 아직 본작을 플레이해보지 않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구매하실 예정이신가요? 모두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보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 플레이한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